이 밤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창조자 보호자 은혜를 주시는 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께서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는 것을 즐거워하시고 또한 우리를 일하게 하시며 또한 쉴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은 주의 소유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평안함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고 이날 이 시간까지 우리의 모든 출입과 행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시간도 변함없이 경건의 시간으로 보낼 수 있도록 이 밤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밤마다 우리를 교훈하여 주시고 권고하시며 우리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성령의 충만한 조명의 역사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을 특별히 기억해 주시고 어디에 있든 어떤 환경에 놓여 있든 험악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든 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힘을 주시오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하게 하시고 주를 경외하고 주를 평생토록 떠나지 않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 찬송가 사백이십이 장 거룩하게 하소서 우리 일 절만 두 번 부르겠습니다. 사백이십이 장 일 절만 두 번 부릅니다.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해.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승천하심과 재림의 약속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시고 올려져 가셨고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였다 했는데, 가리워라는 말보다는 취하여 또는 받아들여 라고 번역하는 표현이 좋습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합니다. 구약에서 구름은 광야를 건널 때 백성들을 인도하는 구름이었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구름 속에서 백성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또한 가깝게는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세 제자들을 둘러싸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구름이 그를 취하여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승천의 사실은 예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나타냄과 동시에 예수님의 육체가 이 땅을 떠나 하늘의 본향에 돌아가신 것을 목격하게 된 주님이 남기신 증인들이 약속된 성령의 권능으로 주신 사역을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사십구 문답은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오르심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라고 묻고 세 가지로 답합니다. 첫째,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언자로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그의 아버지 앞에서 간구하십니다. 둘째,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으며 이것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지체인 우리를 그에게로 이끌어 올리실 것에 대한 확실한 보증입니다. 셋째, 그리스도는 그 보증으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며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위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것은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었음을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십 절에서 십일 절은 제자들이 하늘을 자세히 쳐다보고 있을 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나타났는데 이들은 천사들입니다. 방금 이루어진 사실을 확증하며 그들이 말하기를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사실 그러면 제자들이 이 상황에 하늘을 쳐다보지 땅을 쳐다보겠습니까? 고로 천사들의 이 말은 이제 더 이상 육적인 눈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찾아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또는 그릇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자꾸 예수님을 육적으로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꾸 예수님을 보았다 말하고 예수님을 만졌다 말하며 이런 사람들이 아무리 환상 중에 예수님을 보았다고 주장한들 거기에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영적인 눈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하며 또한 우리가 소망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은 여기에 기록된 그 약속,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날마다 오늘일까 하며 기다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해 주신 하나님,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삼아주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의 삶이 곤고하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고 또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신 사실을 믿으며 오늘 또 내일 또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재림에 대한 소망이 우리의 모든 영적인 곤고함과 육신의 피로를 말끔하게 해결하는 유일한 치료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자리를 허락하시고 또한 이렇게 안전하게 거하게 하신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우리의 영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여, 우리가 침상에서 잠들 때에도 늘 귀를 열어놓게 하시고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늘 마음으로 주님과 교통하게 하옵소서. 침상에서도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도 날마다 주님을 생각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성도들이 영광 중에 즐거워하고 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 찬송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내일 또 속히 뵙기 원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